시작하겠습니다. 제사를 아무리 열심히 지내도 제사의 덕을, 조상의 덕을 못 받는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저도 그 얘기 많이 들어요. 왜 나는 정말 정석대로 제사를 정말 잘 모시고요. 대우를 이렇게 열심히 몇십 년을 했는데도 왜 나한테는 덕이 없을까요?
왜 그럴까요?
이거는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하늘에서 문을 열어줘야 되는 거야. 제사만 잘 모신다고 해서 조상님들이 날 이뻐하지는 않아요. 슬픈 슬픈 얘기인데 지금 우리가 우리 풍습이 장남이 제사를 지내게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모든 장남은 다 잘 돼야 돼. 근데 그게 이치적으로 맞지를 않지.
네.
형제간 중에서도 특별히 더 잘 사는 사람이 있고 더 좀 못 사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구분이 나눠져 있는데 제사만 모셨다고 해서 잘 살 수는 없죠. 제사를 잘 모셨다고 조상덕이 있는 것은 아니다.
어떻게 보면 기본 중에 기본이네요.
기본이죠. 도리. 대한민국에 태어난 도리야. 그래서 제사라는 것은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뭐 서울, 경기도 다 달라요. 올리는 것도 다르고 지내는 방법도 다르고 그 지역마다, 그리고 또 각 가정에 전래 이게 내려오는 풍습에 의해서도 다르고, 그러니까 제사는 어떤 게 정석이라는 게 없어요. 예전 방식대로 한다 그러면 자시를 지나서 그때 제사를 지냈잖아요. 그래서 새벽에 이렇게 제사를 지내고 모시고 했단 말이야. 예전 방식대로 한다 그러면 현대사회에서는 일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자꾸 간소화, 간소화, 간소화. 그러다 보니까 노인 양반들이, 이제 부모님들이 제사를 자식한테 물려주고 싶지 않은 거야. 너무 고단하고 힘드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돌아가신 분들, 그러니까 조상님들에 대한 예우, 추억, 그리고 뭐 회상, 그분들의 그 분들을 한번 깊이 생각하는 그런 날이잖아요. 정말 적절한 시간, 우리 가족이 다 모일 수 있는 그런 가족의 단합, 그 화합의 시간으로 정해서 같이 제를 모시고 그리고 식사를 같이 하면 그보다 더 좋은 시간은 없겠죠. 이 시간대가 안 맞고 날짜가 뭐가 안 맞고 일정 스케줄들이 안 맞고 이러니까 자꾸 없어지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제가 말씀드리고 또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거는 너무 많은 음식도 하지 마라. 그냥 딱 그 자리에서 그날 딱 같이 먹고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그냥 여러 가지 하지 말고 적절하게 해서 그 기리는 날로. 그래야 이거를 없애고 간소화시키고 이걸 안 할 것 같아요. 이 제사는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기본 이제 뿌리잖아. 조상님은 뿌리잖아. 이 뿌리가 흔들리면 이 가정 자체가 다 흐트러지기 때문에 정말 제사는 중요해요. 우리 방식대로 정성껏 준비해서 한다 그러면 굳이 없앨 필요가 없잖아. 그지? 굳이 뭐 이거를 합할 필요가 없잖아. 이렇게 생각을 조금 전환해서 하신다 그러면 제사 모시는 날이 즐거운 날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사를 지낼 때 가장 중요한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거 하나만큼은 꼭 인지를 하면 좋겠다라는.
간소화하되 최소의 예는 갖추자. 그러니까 우리 헛제사가 될 수 있다는 말이 막 음식은 정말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해놓고 격식 없이 그냥 형식에 의해서 하는 제사는 의미가 없다. 예의를 갖추는 것, 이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좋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